미니벨로 추천은 martinbikeschool.com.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미니벨로 소믈리에 마틴입니다. 저는 2011년에 티티카카 플라이트 F7로 미니벨로에 입문하여 2021년까지 제가 구입해서 타고 다녔던 미니벨로만 23대입니다. 이 정도면 자전거 판매업을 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나면은 제가 대한민국에서 미니벨로를 가장 많이 경험한 동호인 10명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의 이런 미니벨로 경험들을 네이버 블로그에서 10년, 유튜브에서 3년 동안 많은 사람들과 공유해 왔습니다. 이 정도 경력이면 미니벨로 소믈리에라 불릴 만큼 미니벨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미니벨로를 추천해 달라고 요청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질문들이 귀찮았지만 이것은 미니벨로 전문 유튜버의 숙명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2달 동안 HTML, CSS, PHP의 기초를 배워서 마틴의 자전거 학교라는 미니벨로를 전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홈페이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개별적으로 미니벨로를 추천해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미니벨로를 입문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미니벨로의 가격에 따른 정렬, 또 무게에 따른 정렬을 별도의 페이지로 정리하였고, 미니벨로 제품별로 상세 분석, 저만의 가치 판단, 그리고 실사용자의 블로그 포스팅과 판매처, 관련 유튜브 영상 등 입체적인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미니벨로 추천에 이렇게 많은 정성을 쏟은 미니벨로 동호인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제가 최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 최초의 미니벨로 소믈리에 마틴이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제가 만든 홈페이지 martinbikeschool.com을 방문하시면 지금은 10개의 미니벨로가 소개되어 있고 이후에도 꾸준히 컨텐츠를 추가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성비 높은 자전거 용품들도 종류별로 추천해 두었습니다. 주변에서 미니벨로 구입을 앞두고 있는 분들께 저의 홈페이지를 소개시켜 주세요. 미니벨로를 처음 입문하는 분들께 틀림없이 도움이 되는 홈페이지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홈페이지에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미니벨로 말고 다른 새로운 미니벨로를 저에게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경우에는 제가 그 미니벨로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아니면 제가 추천드리기 곤란한 미니벨로인 경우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라도 제가 답변을 드리기가 곤란한 상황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미니벨로가 가격대별로 촘촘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미니벨로 구입하셔서 재미난 자전거 생활 즐기세요.
자전거를 배우고 싶지만 무서워서 망설이고 계시다면 마틴의 자전거 강습 카페에 오셔서 자전거 강습을 신청하세요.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강습.